뭐,
오호.
네 잠자리채로 잡을 수 있어.
어, 잠자리채. 여기 빼죽혀더라고. 그래서. 보자. <laughs> 잡았다. 어, 잡았다, 잡았다. 이거, 이거 손바닥에 올려서 보여줘.
근데 뭐 좀 잡힙니까?
<laughs> 아, 진짜 잠깐만.
어, 씨. 못 살려주잖아.
뭐, 뭐 죽였어요?
아직, 아직 못 죽였어요.
어,
아, 아니, 살려줘야죠. 죽이면 안 되지.
그 못 살려.
살려줘야 돼요. 얘 어떻게, 어떻게 살려요?
살릴 수 있어.
떨어졌어.
그 잡으면 죽을걸?
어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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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어.
야, 이게 어떻게.